동영상으로 보고 쉽게 따라하는 순천농협 카카오톡 채널 친구 추가 이벤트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스마트폰에서 카카오톡에 접속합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의 돋보기 모양을 클릭하여 NH순천농협을 검색합니다. 채널란의 NH순천농협 오른쪽에 있는 노란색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1단계 완료. 그리고 카카오톡 채팅방에 NH순천농협 채널에서 온 메시지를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 각 기종에 맞게 현재 화면을 캡처해줍니다. 이러면 2단계도 완료입니다. 이제 마지막 3단계인데요. 채팅방에 있는 농협 로고를 클릭하시고 오른쪽에 소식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고 이벤트 바로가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마지막 3단계인데요. 이벤트 페이지에 접속하셔서 1번 항목에 있는 이미지 첨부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파일에서 2단계 때 캡처했던 사진을 찾을 겁니다. 왼쪽 상단의 갤러리 버튼을 누르시고 캡처했던 사진을 클릭하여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업로드된 사진을 확인하시고 2번 항목에는 당첨되었을 때 필요한 여러분의 닉네임 또는 이름을 입력해주세요. 3번 항목에는 이벤트 당첨 시 쿠폰을 수령하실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이용해주시는 우리 순천농협의 지점명을 입력해주시면 3단계까지 완료. 제출하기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당첨자 발표는 9월 5일 NH순천농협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공개됩니다. NH순천농협 카카오톡 채널 친구 추가하시고 이벤트 당첨되셔서 편의점 모바일 쿠폰 받아가세요.